자, 오늘은 내 데뷔 날. 제목, 내시의 아내. 자, 조선의 여성이라면 꿈도 꾸지 못했을 자유연애로 온 마을을 발칵 뒤집은 한 여인이 있었네. 이 몸은 일찍이 부모를 여의어 아주 힘들게 살았어요. 그러던 어느 날 한 선비님을 만나게 되었죠. 말끔한 얼굴에 기품이 넘치는 품새까지. 어느 날 선비님이 제게 말하길,
낭자, 나는 낭자를 사랑하고 평생 동안 비단옷과 흰쌀밥을 먹게 해주리다.
네, 어,
나한테 시집오겠어?
고민할 것도 없었죠. 좋아요, 서방님.
우와!
어, 어. 그리고 드디어 첫날 밤
들어가겠어?
들어오시지요.
낭자, 이리 오시오. 냉큼 오시오.
잠깐만요, 좀 부끄러워서.
오호! 오늘만을 기다렸어. 이리 오시오. 냉큼 오시오.
알겠어요. 그럼 불 좀 끌게요. 조명실 불 내려.
아, 불 끄면 나 깜깜해가지고 무서운데?
괜찮아요. 저만 믿어요. 거기 앞으로 와요.
어, 어, 무서워, 무서워요.
네, 거기 앞으로. 네, 거기 누우세요.
이쪽으로? 여기로 누웠습니다.
누웠나요? 자, 그럼 들어갑니다.
네. 오시오. 아, 잠깐만. 아, 잠깐만. 간지러, 간지러. 잠깐만, 천천히, 잠깐만, 간지러, 잠깐만. 야, 잠깐만, 천천히. 잠깐만. 아! 우와!
저게 뭐야?
응? 이게 그거요? 왜 그러시죠?
발 치워.
어, 낭자 무슨 일이 있어? 왜, 아니, 갑자기 실내에서 담배를 피우고 오시면 안 되지. 배를 떨고, 아유.
닥쳐. 하시는 일이?
난 내시요. 그래도 뭐 직업이 뭐가 중요하겠어. 마음만은 병강세구만.
눈 깔아. 너 꺼져. 너 꺼져!
연기가 많이 쌓여가지고 문 좀 열어.
너 꺼져, 꺼져! 하... 비단옷과 흰쌀밥 따위가 무슨 소용이야. 내시의 아내로 사느니 차라리 저 초가지붕 아래 볏짚을 이불 삼아 썩어빠진 나물죽 먹더라도 참다운 사내와 살고 싶다. 그 길로 집을 나섰어요.